최근 그 젊은이들 사이에서 선풍적 인기를 끌었던 얀센이라는
네.
음,
백신.
네.
예.
네, 네, 맞아요. 제 주변에도 예약한 사람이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한 번에 딱 맞으면 끝나니까 그거에 대한 부담이 좀 덜한 것 같아요, 교수님.
음흠.
실제 그렇습니까?
그렇습니다. 백신이 다른 백신들은 뭐 아스트라제네카는 십이 주 간격, 모더나 같은 경우는 사 주, 화이자는 삼 주이기 때문에 최소한 한 달 간격이 필요한데 얀센은 딱 일 회 접종 후에 이 주가 지나면 이제 우리가 면역이 됐다고 생각을 하죠.
네,
그러다 보니까 젊은 층들이 나는 언제쯤 맞을 수 있을까, 굉장히 시간이 좀 많이 기다릴 거라고 생각했는데 일부에서 이제 접종이 가능하니까 거의 대부분 거의 열여섯 시간 만에 다 접종이 뭐 완료됐을 정도로
음흠.
네,
예약률이 높아졌습니다.
그러니까 한 번에 끝나는 거면 혹시 그 약효가 좀 다르거나 이런 건 없습니까? 좀 떨어지거나?
그러진 않고요.
네.
얀센 자체가 개발이 될 때 일 회 접종으로 개발이 됐고 임상
음흠.
음,
연구에서도 어, 삼 상에서 한 육십칠 퍼센트 예방률이 있는데요. 그 리얼 월드, 실제 상황에서는 칠십칠 퍼센트까지 예방률이 있고 또 얀센이 하나 더 좋은 점은 우리가 변이에 굉장히 효과가 있어요.
음.
그래서 이 임상 연구가 시행될 때 남아공이랑 브라질에서 임상 연구를 했고 두 곳에서 전부 육십 퍼센트 이상의 예방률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런 좋은 점도 있습니다.
음흠.
또 하나는 희귀혈전 문제가 이제 아데노바이러스 전달체 백신이라 아스트라제네카와 같은 희귀혈전 문제가 있는데, 아, 백만 명 중에 한 세 명 정도로 지금 빈도가 나오기 때문에
예,
음흠.
아스트라제네카에 비해서는 희귀혈전 빈도가 낮은 점도, 어, 많은 분들이 좀 이렇게 백신을 맞고 싶어하는 이유가 아닐까 생각합니다.
네.